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브이엠입니다. 자, 오늘 날짜 12월 9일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중요하게 전달드릴 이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는데, 해당 정보에 대한 출처는 여의도 증권가에서 제가 직접 힘들게 입수해온 내용이에요. 사람들 상대가며 정말 기운 너무나도 많이 빠졌는데, 자, 여러분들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100% 모든 내용 공유해 드리려고 그래도 챙겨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내용 여러분들도 보시면 진짜 깜짝 놀랄 수밖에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사이즈가 너무나도 거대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들어있던 내용 중 일부를 제가 먼저 확인해 봤죠. 근데 보는 순간 이거다 싶을 수밖에 없어요. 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외인과 기관의 흐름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파악하고 있었고, 여기에서 정리까지 너무나도 완벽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있던 모든 내용들 팩트체크를 해보고자 주제를 전부 다 나눠봤는데, 이 외인과 기관의 내용만큼이나 중요한 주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분석만 있으면 뭐하냐 하실 수도 있겠는데, 자, 이 주제들이 향하고 있는 초대형급 호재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 이거 뭐 더 이상 말할 것도 없겠죠. 이렇게 많은 내용들 혼자서 팩트체크 여러분들 하면 할 수는 있겠지만은 시간 오래 걸립니다. 이 모든 일들이 다 끝나고 난 뒤일 수도 있어요. 그럼 안 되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도움을 좀 요청했는데, 평소에 제 주변에 증권가에서 이렇게 일하고 있는 지인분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그 중에서도 경제 방송에 출연하는 분까지 있어요. 자, 이분을 필두로 해서 각 주제별로 전문가분들 따로 모셔다가 팩트체크를 정말 진지하게 진행해봤고, 다행히 이상이 없다라는 최종 확인까지 하고 나서야 이렇게 들고 올 수가 있었어요. 자, 여러분들께 이 모든 내용을 작정하고 제대로 챙겨드릴게요. 자, 이 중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던 이 외인과 기관 내용만큼 그렇게 중요한 지표들, 여기에 들어있는 거 한 두세 개만 떼가신다고 해도 솔직히 주식을 좀 하시는 분들은 수익 충분히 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 모든 내용과 이 모든 재료들의 종착점인 호재까지 한 번에 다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자, 이 반환 사이즈는 25년 통틀어 역대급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규모고요. 오늘 기준 시작하지도 않았어요. 여러분들 정말 서둘러서 확인해 봐야 됩니다. 자, 이 모든 내용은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릴 생각으로 챙겨왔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요. 28838249 EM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여러분들께 이 내용 제가 직접 모두 챙겨드릴게요. 자, 그리고 정말 무료 맞아요. 막상 문자 보냈을 때 뒤에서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안 해도 됩니다. 저도 과거에 대출까지 받아서 무리하게 주식 진행해보다가 진정한 지옥 생활이 뭔지 체험하고 올라온 사람이에요. 이런 내용 가지고 장난치고 싶은 마음 절대 없고, 저 또한 이런 내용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100% 공감하고 있어요. 전 처음부터 여러분들께 이런 도움을 드려보고자 무료로 보내드릴 생각으로 정하고 들고 나왔기 때문에 무언가를 요구한다? 이런 선택지는 제 머릿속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편하게 확인해 보세요. 자, 근데 뭐하러 이렇게 번거롭게 하냐? 그냥 영상에서 다 풀어서 설명하지, 이럴 거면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건 안 돼요. 여러분들 유튜브 정책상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봤을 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저한테 문자 추가로 보내주세요. 본문 내용 중에 몇 페이지가 어떤 부분에 헷갈린다라고 하시면은 신경 써서 피드백까지 제가 넣어드릴게요. 근데 이건 안 됩니다. 문자 한 줄 적고 전송, 한 줄 적고 전송, 한 줄 적고 전송. 자, 영업하시는 분들은 100% 공감되시죠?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두세 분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순간 휴대폰은 쉬지 않게 울리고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집니다. 자, 이것만큼은 여러분들이 지양해 주세요. 자, 이 모든 내용 무료로 25년 역대급 재료 아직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자, 요약해서 말씀드렸어요. 자, 빠르게 확인해 보세요. 2883-8249 EM 두 글자만 서둘러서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즐거운 소식, 이런 소식 한 가지 전달드릴게요. 현재 AI 반도체 집중 공략, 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올해는 AI 반도체, 특히 관련주가 관심받을 수 없는 이런 분위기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 정책이 좀 손에 꼽는데, 여기서 조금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내용. 자, 9월달부터 우리 AI 반도체에 속한, 자, 이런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성과 좀 보고 갈게요. 현재 가온칩스 9월 1일부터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 역시 9월부터 대놓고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죠. 네패스도 있어요. 9월 1일 상승, 권리타스 반도체도 9월부터 상승, HPSP도 9월부터 상승. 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AI 반도체, 과연 우리는 들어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정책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 성과 벌써 나오기 시작했고, 자, AI 기술 발전과 함께 급증하는 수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및 edge device 시장도 확대되고 있고, on-device AI 시장마저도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HBM, 자, AI 하면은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 기술이 정말 필요한데, 해당 아이템은 국내 기술 경쟁력이 세계에서 지금 먹혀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렸잖아요. 언뜻 보면은 뭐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은 AI 반도체 산업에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AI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집중 공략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소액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타와 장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까지, 자, 분류까지 이미 완료됐어요.
철저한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 파악해서 혹시나 생길 이런 변수마저도 충분히 배제를 하고 있고요. 2중, 3중으로 확인된 확실한 정보만 전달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AI 반도체를 집중 공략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긍정적인 시장 상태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이런 내용들만 들고 올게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10,000원 오를 만한 내용도, 자, 이거는 15,000원, 20,000원 이런 식으로 오를 수 있는 분위기가 이미 형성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극적인 기회, 정말 이번 극적인 기회예요. 에반이라는 두 글자만 이 번호 2883-8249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번 AI 반도체 관련된 이런 호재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확인해 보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이건 당연하잖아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자, 이런 상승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9월 달에 연이은 상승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뭐 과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정말 극적인 기회 맞고요. 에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 이뤄질 호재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